도티 같은 분장은 아니고 좀 예쁘장하게 꾸며봤습니다. 오늘도 뽑는 게 있네요. 일단은 활 있으니까 활로 포즈 하나 하고 이거 뽑은 거 뽑을게요.
어제는 잠을 꼭 잤다고 생각한 게 언젠지
Love Me 포인트 안무를 세상에서 제일 섹시하게 해달래요. 포인트 안무를 섹시하게?
생각이 자꾸 드는
자, 그러면 다음 친구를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떼고 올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좀 평범해요.
우와. 우와.
제복 스타일로 입었는데 저는 좀 평범한 편이고요. 뒤에 애들은 더 멋있어요.
오른손. 오른손.
정면도 봐주세요.
저도 나온 김에 이거 뽑을게요. 오늘 굉장히 간단합니다. 꽃받침은 하고 세상에서 제일 다정한 표정으로 기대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일일 카리스마는 렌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잘 어울리나요? 아, 진짜요? 아, 고민 많이 했는데 다행이다. 아, 오늘 몇 분께서 하고 오셨네요. 네, 여러 캐릭터들이 보는데 저는 우리 러브들 다 하고 오실 줄 알았거든요. <laughs> 아, 네, 그러면 그 질문지 한번 뽑아볼게요. 아, 저 좀 어려운 거 뽑았는데 다른 멤버 코스프레 캐릭터 성대모사를 할로윈 버전으로 라고 해주셨는데 딱히 성대모사가 없지 않아요, 그쵸? 그럼 다시 뽑을게요.
아, 도깨비 명대사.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너는 내 첫사랑이다를 할로윈 버전으로 해주셨어요. <laughs> 큰일 났네. 그럼 어떤 느낌으로 가야 돼? 무섭게 해야 되는 건가? 날이 좋아서, 날이 좋지 않아서, 날이 적당해서 모든 날이 좋았다. 너는 내 첫사랑이다. 감사합니다. 아, 굉장히 이거 뻘쭘한, 와, 이렇게 뭔가 되게 세심하게 준비를 많이 해주셨네요. 와. 네, 그럼 이만 카렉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이따가 만나요.
안녕하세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네.
다들 이쁘게 하고 왔네요, 오늘. 저 뭔지 아세요? 맞아요. 팬텀입니다. 팬텀. 프라의 유령? 이거 하면 되는 거죠? 무엇을 이렇게, 그쵸? 이거 잠깐 내려놓을게요. 네, 무엇을? New 남친 짤. 세상 웃기게. 남친 짤 세상 웃기게. 오, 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남친 짤 웃기게 갑니다, 여러분.
다음 사람 기대해 주세요. 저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다 그냥 오셨네요? 하신 분? 하셨어요? 아, 그거 머리띠? 세 분 정도 하신 것 같은데? 그럼 네 분이에요? 평범하게 오셨네요, 다들. 자, 저도 뽑아볼게요. 바나나 차차. 네, 어서 오세요. 바나나 차차를 무섭게 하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에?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제 소개를 못했는데 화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도 안 했네. 저는 페르젠.
페르젠이잖아요.
한국식 페르젠 황태자.
아, 네. 네, 맞아요. 그건데 페르젠은 아니고, 네, 황태자래요.
황태자입니까?
네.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쇼타임 뉴이스트.
쇼타임 뉴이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Urban Electro Band.
뉴이스트입니다.
뉴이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데
오! 잠깐만. 여기 100원 왜 있어요?
100원의 주인공이에요.
형 오늘 운 좋네.
100원 주었네?
운이 좋은 날이네요.
형 오늘 로또 사.
일단 가져갈게요.
6, 8,
68
생일 얘기하는 거예요?
42.
68 42
아, 그걸 그렇게 한참 또 고민하신다고?
아니, 로또 번호 알려주는 건데?
아, 그래?
사라고?
아.
68 42. 번호 6, 6개 아닌가?
23.
23.
나머지는 형이 해.
오케이. 68 23 42.
아니, 오늘 생각보다 많이 코스프레를 안 하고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하신 분들이 보이기는 보입니다.
네.
네, 한 세 분쯤, 네 분쯤 하신 것 같은데.
네. 네.
네, 귀엽게 머리띠 정도 하고 오신 분도 계시고요.
네, 네.
네.
굉장히 코스프레를 제대로 하고 오신 분도 몇 분 계시고요.
네.
네, 맞아요.
네.
저희 그러면 그 단체 사진을 또 찍어야 되잖아요.
네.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뽑을까요? 네,
오늘 우리 팬텀이 뽑아주세요.
네, 무엇을? 입 벌리고 윙크하기.
<laughs> 네.
어떻게? 태어나서 사이다를 처음 먹어보는 아기처럼.
태어나서 사이다를 처음 먹어본 아이처럼?
입 벌리고 윙크하기. 태어나서 사이다를 처음 먹어본 아기처럼.
그걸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좋습니다.
아니, 그거 <laughs> 방금
그 놀란 표정에 입 벌려서 윙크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민현이 한번 보여주세요. 입 벌리고 윙크하는 걸 일단.
오케이.
<laughs>
좋습니다.
사이다 마셨다.
<laughs>
마시고 이렇게. 아? 사실 나도 못하겠다.
합니다.
마시고. 아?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사이다 마셨다. 우리 좀 바보 같아. <laughs> 아이. 아, 그래.
아, 따가 좋습니다.
네, 했죠.
민기 한번 보자.
첫 번째로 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사이다를 마셨다?
진짜 사이다 처음 마신 느낌이네요.
아?
<laughs> 좋습니다.
약간 놀란 표정. 종현이 어떻게 했어? 민현이 어떻게 했는데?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사인회를 시작을 해볼까요?
하지 저기 이 꽃이 저기 관통을 했네요.
하지 말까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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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디요?
와, 관통을 했어요.
꽃이 볼을 뚫었네요.
네.
자, 그리고 또 뭐 하고 오셨지?
저기 뒤에 라푼젤 엄마 아니에요?
뒤에 라푼젤 엄마?
저 원더우먼이에요?
네.
뭐지 저거?
에?
마녀.
마녀
맞아, 라푼젤 엄마 같은 느낌이에요.
마녀도
저거는 뭐예요? 알아요 혹시?
할리퀸.
아, 할리퀸.
할리퀸 씨, 저희 수녀복인가요? 맞죠?
아, 수녀.
수녀복도 있으시고.
네.
또 저분은
또.
그 앞에는 어디?
귀가 되게 크시네요. <laughs> 저기.
아, 귀가, 와. 진짜 토끼족이.
네.
와, 멋있어요.
형 근데 진짜 형은 평소에도 그렇게 입고 다니면 진짜 인기 더 많으시겠다.
<laughs> 아, 이렇게요? 이렇게 다니고 다니라고.
<laughs> 이렇게 딱 이렇게 입고 딱 앞에 밥 먹으러 가면은 진짜.
아, 막 편의점 가서 이렇게 입고.
그치 그치.
맞아요. 아, 이거 오늘 TMI인데 오늘 민기가 밥 사줬어요.
맞아요.
그것도 소고기.
와, 진짜.
와,
그것도 멸치국수도
왜 그렇게 놀라세요?
멸치국수도 사주고 열무국수도 사주고.
진짜.
옛날 도시락도 사주고 많이 사줬죠.
네, 오늘 민기가 많이 사줬어요.
아, 네.
그러면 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아닌데?
할로윈.
Hello.
할로윈 데이. 할로. 윈?